인공지능 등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이 군부대에 도입되고 있습니다. 국군 의무사령부가 야전 의무부대에 엑스선과 컴퓨터 단층 촬영 등 판독을 신속하게 할 수 있는 인공지능 판독 체계를 도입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과 대전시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과학기술 강군 육성에 손을 맞잡았습니다. 방사청은 이일 대전시와 국방인공지능 반도체 발전 포럼을 개최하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국방인공지능과 반도체 정책을 수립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국방홍보원이 국방홍보 영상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주제는 나의 군 생활백서로 대한민국 국군을 홍보할 수 있으면 모두 가능하고 장병과 군무원, 일반인 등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 시작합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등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이 일선 군부대에서 적재적소에 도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야전 의무부대에 엑스선과 컴퓨터 단층 촬영 등 판독을 신속하게 할 수 있는 인공지능 판독 체계가 도입돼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군 의무사령부가 이일 장병 진료 여건 개선과 군의관 진료 지원을 위해 쉰일곱 개 육해군과 해병대 사단급 의무부대의 인공지능 의료영상 판독 체계를 도입했습니다. 올해 후반기 공군 열다섯 개 부대의 설치를 마치면 전군 사단급 의무부대의 체계 구축 사업이 마무리됩니다. 체계는 각 사단급 의무부대에서 엑스선과 씨티 등 환자의 의료영상을 지역 거점군 병원에 전송하면 병원 인공지능 서버가 축적한 빅데이터로 영상을 판독한 뒤 결과를 알려줍니다. 마우스 클릭 한 번이면 최대 삼 분 안에 의료 영상을 판독하고 질병 유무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판단이 쉬운 골절부터 기흉과 폐렴 같은 질환을 판독할 수 있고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편제되지 않은 전방 사단급 의무부대에서도 장병들의 질병을 조기에 식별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부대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등 혁신 기술을 적극 도입해 장병들의 건강과 생명을 책임지는 군 의료체계를 확립할 방침입니다.
대한민국의 빈틈없는 영공방위에 힘쓰며 최정예 전투조종사를 양성하고 있는 공군 십육 전투비행단. 창설 사십칠 주년을 맞이해 기념식을 열고 비행단 예하 이공이 전투비행대대의 칠만 시간 무사고 비행 기록을 축하했습니다. 이태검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군 십육 전투비행단이 지난 일 일 기지 대강당에서 비행단 창설 사십칠 주년 기념식과 비행단 예하 이백이 전투비행대대의 칠만 시간 무사고 비행 기록을 기념하기 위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부대는 기념식과 함께 이백이 대대 무사고 시상식을 진행하고 화합 행사를 열어 창설 사십칠 주년의 의미를 되새기고 성공적인 영공방위 임무를 지속 완수하기 위해 결의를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육 전투비행단장 최훈기 준장은 훈시를 통해 전 장병이 끊임없이 노력하고 헌신한 결과 빈틈없는 영공방위를 유지하고 최정예 전투 조종사를 양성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흔들림 없는 결전태세를 유지한 가운데 건강하고 올바른 병역 문화를 만들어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이백이 대대 비행대대장 육태환 중령은 앞으로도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두고 영공방위 임무를 완수하며 국산 항공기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십육 전투비행단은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우리 군의 현대화와 공군 전력 증강 계획에 따라 공군기지 최초로 순수 국내 자본과 기술력으로 창설돼 올해로 사십칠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백이 대대의 칠만 시간 무사고 비행 기록은 이천삼 년 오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까지 이십 년 동안 수립했으며 부대는 이천십육 년 삼월부터 최초의 국산 초음속 전투기인 에프에이 오십을 전력화해 중북부 영공방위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국방뉴스 이태검입니다.
전시 아군을 살리기 위해 시간과의 사투를 벌이는 장병들이 있습니다. 바로 간호장교들인데요. 이들의 활약 아래 간호장교 꿈나무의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군 간호사관학교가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체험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배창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투복은 입고 있지만 한눈에 봐도 앳되어 보인 외모를 지닌 이들. 세계적 위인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의 후예가 되겠다는 꿈을 안고 있는 고등학생들입니다. 한국 나이팅게일의 후예, 이른바 한나의 체험을 위해 간호교육의 요람 국군사관학교를 찾은 겁니다. 체험에 앞서 증강현실 포토존을 방문해 기념 촬영을 합니다. 간호장교 실습복은 물론 예복과 정복을 입고 추억의 한 페이지를 장식합니다. 역사관을 둘러봅니다. 곳곳에 전시된 유물들을 보며 칠십 년 넘는 역사의 발자취를 따라가 봅니다. 국군 간호사관학교와 간호장교의 출발점이었던 육이오 전쟁부터 베트남 전쟁과 같이 이역만리 타국에서 간호와 위생작전 임무를 수행하며 구슬땀을 흘렸던 해외에서의 파병 생활, 그리고 국가 재난이었던 코로나십구 사태까지 국가와 국민이 걸어왔던 모든 발걸음에는 우리 군의 백의 천사가 늘 함께였습니다. 사관 생도들이 생활하는 공간을 본딴 모델룸도 두루 살핍니다. 삼 인 일 실의 모델룸은 현관을 기준으로 침실과 공부방이 좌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곳곳에서 엿볼 수 있는 국군 간호사관 생도들만의 흔적을 보며 훗날 이곳에서 생활할 자신들의 미래 모습도 떠올려 봅니다. 자리를 옮겨 야전 군간호 훈련도 해봅니다. 붕대법과 지혈법에 대한 이론과 실습 교육을 받으며 군 의료에 대한 이해도를 높입니다. 실제 생도들이 교육 훈련을 받는 실습장도 견학하며 두 눈으로 교육과정과 체계를 확인합니다.
오십여 명의 참가자 모두가 간호장교가 되겠다는 확신을 갖는 순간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간호장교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간호장교를 찾아보다 보니 국군간호사관학교라는 곳을 알게 되어 이 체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학업 활동에도 열심히 임하여서 이 간호, 국군간호사관학교에 진학하고 싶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에서 개최했던 사관학교 입시 캠프에 참여를 했었는데 국군간호사관학교가 제가 꿈꾸는 진로와도 맞고 그리고 제일 인상 깊어서 다시 이 캠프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국민들과 국가를 지킬 수 있는 헌신적인 간호장교가 되고 싶습니다.
자신들보다 앞서 간호장교의 길을 걷고 있는 선배 사관생도들도 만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생도들은 입학 요건은 물론 과거 자신들의 기억을 떠올려 준비 방법부터 합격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이곳에서의 생활까지 모든 것을 전해줍니다.
사실 국군간호사관학교 입시를 할 때 다른 대학교에 비해서 정보가 많이 없어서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는데 이렇게 한나의 캠프를 통해서 학교에 대해서 많은 더 정보를 알아가고 어, 학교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더 많은 기회를 통해서 학교가 더 많이 알려지고 많은 학생들이 지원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첫 선을 보인 한나의 체험은 간호장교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매년 실시되고 있습니다. 양질의 정보를 얻어갈 수 있는 프로그램에 대한 인기는 해를 거듭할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주간 모집 예정이었던 올해 체험 신청도 공고 한 시간 만에 접수가 마감되는 등 관심이 쇄도했습니다. 이러한 성원에 발맞춰 국군 간호사관학교는 내년부터 코로나십구 이후 일박 이일에서 일 일로 축소됐던 프로그램의 기간과 참여자 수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배창학입니다.
방위사업청이 정부의 국정과제인 인공지능 과학기술 강군 육성을 위한 각종 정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국방인공지능 반도체 발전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방위사업청이 이일 국방 에이아이 반도체 발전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포럼은 국방 에이아이와 반도체 분야 정책 수립에 대해 학계, 연구기관 및 관련 산업계 간의 의견을 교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두 개의 포럼 세션 중 국방 에이아이 세션에선 에이아이 기반 무기체계 획득이, 국방 반도체 세션에선 국방 반도체 발전 전략 수립 방향이 제시됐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에이아이 기반 과학기술 강군 육성에 필수적인 국산 국방 반도체를 확보하기 위해 민군 겸용 반도체 개발을 이십사 년부터 추진하고 이십칠 년에는 국방 반도체 파운드리 공정을 국산화할 계획입니다.
국방홍보원이 나의 군 생활백서라는 주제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국방홍보 영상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 주제는 나의 군 생활 백서로 장병에게 귀감이 되거나 알리고 싶은 부대 이야기 등 대한민국 국군을 홍보할 수 있는 주제면 모두 가능하고 팔월 칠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장병과 군무원, 일반인 등 관심 있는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시상은 최우수상 한 편과 우수상 한 편에는 각각 삼백만 원과 이백만 원의 상금과 국방부 장관 상장이, 특별상 세 편에는 백만 원의 상금과 육해공군 참모총장상이, 장려상 세 편에는 오십만 원의 상금과 국방홍보원장 상장이 수여됩니다. 입상작은 오는 십일월 중 발표되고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문의하거나 국방부와 국방홍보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헌혈로 생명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육군 부사관이 지역기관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지난 이십사 년 동안 헌혈 횟수는 이백오십삼 회에 달하는데요. 화제의 주인공을 뉴스초점 화제군에서 직접 모셨습니다. 육군 수도군단 특공연대 김동진 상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상사님. 그 우선 그 지역사회 봉사 우수자로 용인시청에서 그 표창을 받으셨다고요. 수상했을 때 느낌 어떠셨습니까?
네, 이번 그 지역사회 봉사 우수자로 선정되어서 받은 대외기관 표창은 저에겐 개인적으로 좀 특별하게 느껴졌는데요. 왜냐하면 군생활을 하면서 군의 임무 수행에 관련된 표창 위주로 통상 받기 때문에 사실 지자체장 그 외부 기관의 표창은 받을 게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백칠만 명이 넘는 용인 특례시의 그 시민 중에서도 정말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하시고 헌신해 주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이 계신데, 그중에서 제가 또 이렇게 선정되고 또 이렇게 지역 단체장 표창까지 친수 받으니 제 개인적으로는 매우 쑥스럽기도 하지만 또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자랑스러운 일 해주셨고요. 아, 그리고 이어서 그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백혈병에 걸린 어린이들을 돕기 위해서 첫 헌혈을 시작했다고 들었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백오십 회가 넘는 헌혈을 하셨다고요.
예, 그 제가 헌혈 봉사와의 첫 인연과 그 계기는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도 그 군입대 당시에 초등학생도 안 된 그 어린아이가 백혈병에 걸린 채 병상에서 너무 천진난만하게 그렇게 웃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리고 또 그 아이가, 그 작은 아이가 링거를 맞은 채 병마와 힘들게 싸우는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았는데요. 그 아이는 수, 어, 수혈이 간절히 그 필요한 상황이었고, 제가 또 시간을 내서 헌혈만 해준다면 그 아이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고 해서 제가 그 계기로 선뜻 팔을 걷어서 첫 헌혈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제가 이백오십 회 정도의 헌혈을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 헌혈 봉사라는 것이 그 상당한 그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헌혈 릴레이를 어, 제한 나이가 있는 육십구 세까지 지속해서 좀 하고 싶은 게 바람입니다.
네, 그 이십사 년 전 일을 계기로 지금까지 그 대단한 기록을 세우고 계신데요. 육십구 세까지 앞으로 정말 헌혈 봉사하고 싶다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 사실 그동안에도 국민의 그 사-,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다양한 업무를 해오셨습니다. 이천오 년 그리고 이천칠 년에는 이라크 파병, 그리고 코로나 기간에는 인천국제공항 검역 지원으로 업무를 수행하셨다고요.
예. 어, 먼저 이라크 파병에 대한 어떤 저희 추억은 제가 무엇보다 대한민국의 그 대표로 해외 파병에 제가 선발돼서 정말 그 다국적 군들과 다양한 작전을 많이 함께 했는데요. 그 다양한 경험과 그 교훈들을 축적한 만큼 제가 앞으로 남은 군생활 동안 지금 소속되어 있는 수도군단 특공연대와 나아가 군 발전에도 제가 이바지하고 싶은 게 소망이고요. 그리고 검역 지원이라는 어떤 추억은 제 개인적으로는 코로나십구의 그 팬데믹, 세계적으로 그 팬데믹 상황에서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가 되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일을 저 개인적으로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사회 전체가 코로나십구라는 초유의 감염 사태로 혼란을 겪는 시기에 저는 대한민국의 최전선인 인천국제공항으로 그 상황실로 파견돼서 백이십육 주라는 기간 동안 정부와 정부 관계부처와 그리고 인천국제공항공사 그리고 지자체와 정말 그 한마음으로 협업하면서 어 빨리 안정화를 이뤄냈고, 대한민국은 그 K 방역이라고 하는 안정적인 그리고 철저한 입국 관리로 국제적으로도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힘들었지만 상당히 뿌듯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모든 국민들이 일상을 회복한 것을 제가 이렇게 보고 있노라면 어, 임무를 그래도 완수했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 없이 아빠 없이 그리고 가정을 지켜주고 건강하게 생활해준 제 사랑스러운 아내와 두 아들에게도 이 자리를 빌어서 미안함과 감사함을 보냅니다.
네, 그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정말 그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이처럼 그 평소에도 생명을 살리고 일조하는 일에 자부심을 느낀다고 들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그 최선을 다하실 예정이신가요?
저는 그 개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돈을 많이 지금 축적한 것도 사실 없고요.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도움을 줄 수 있음에 저는 감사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건강이 허락하는 한 제 개인 시간을 할애해서라도 저는 헌혈 봉사를 지속적으로 이어갈 것이고, 이번에 제가 용인시청을 통해서 자원봉사센터라는 곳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곳과도 연계해서 제가 더 할 수 있는 어떤 봉사활동 부분들이 있다면 어려운 이웃과 도움이 필요한 그런 분들에게 좀 제가 나눠드리면서 살아가는 게 제 작은 바람이자 소망, 소망입니다.
네, 그 오늘 그 마음 훈훈해지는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지금까지 육군 수도군단 특공연대 김동진 상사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육군 이 포병여단 선진대대가 이일 한국백혈병 소아암 협회를 방문해 헌혈증 백 장을 기부했습니다. 부대는 지난달 십칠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백혈병 소아암 환자를 돕기 위한 사랑의 헌혈증 기부운동을 통해 백 장의 헌혈증을 모아 전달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해군 삼 함대가 이일 육이오 전쟁 참전 영웅들을 부대로 초청해 정전 칠십 주년 기념 보훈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정전 칠십 주년 관련 함대 소개 영상 시청과 학생 대표 감사편지 낭독 등 영웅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억하고 감사와 존경을 전하는 자리로 진행됐습니다.
공군이 이일 이십삼 다시 오 차 하늘사랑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관점으로 디자인 하라를 주제로 진행된 강연에는 공군본부 지휘관과 참모, 장병 등 백삼십여 명이 참석했고 참석자들은 혁신을 위한 관점의 변화와 질문의 중요성에 대한 강연을 들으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대한민국 알오티씨 중앙회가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 복구와 수재민 지원을 위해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군부대에 팔천육백오십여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모금운동은 칠월 이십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됐고 알오티씨 동문과 단체에서 오백여 명이 십시일반 성금을 모아 전달했습니다.
푹푹 찌는 폭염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 안팎을 기록하며 어제와 비슷하거나 더 덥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확인하시죠. 전일 밤새 도심과 해안 지역 곳곳에 열대야 현상이 보였습니다. 오늘 한낮에는 어제와 비슷하거나 기온이 더 오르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 경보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늘 낮 최고 기온 서울이 삼십오 도, 대구가 삼십육 도가 예상이 됩니다. 이에 더해 강한 열기 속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충청 이남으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소나기는 전북과 경북 내륙 곳곳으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 세차게 쏟아질 걸로 예보돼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제주 먼 해상에서 최고 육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제주 해안과 남해안, 호남 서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들겠는데요. 해수면의 높이도 높은 기간이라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서울 기준 삼십오 도를 넘나드는 가마솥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더위 속에 소나기도 자주 내리겠는데요. 자세한 내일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이 이십육 도, 원주가 이십삼 도, 대구는 이십오 도로 출발합니다. 내일 최고 기온은 서울이 삼십오 도, 강릉도 삼십오 도, 대구는 삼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폭염은 이추가 들어있는 다음 주까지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이세돌 구단과 대국에서 완승한 인공지능 알파고는 세간에 적지 않은 충격을 남겼습니다. 인공지능이 바둑의 거성을 무너뜨리다니 놀랍고 무섭기까지 하다라는 평가가 주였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말 챗지피티가 세상에 공개되자 사람들은 놀랍다는 반응을 넘어 이제 이를 직접 활용해 효율성을 높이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물론이고 의료와 교육, 산업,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고 오늘 보도해드린 인공지능 판독체계 도입 관련 뉴스처럼 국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공지능의 확산이 가속화되고 있는 만큼 인간과 인공지능이 상생하고 공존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 고민도 필요한 시점인 듯합니다. 앞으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통해 인간에게 적합한 인공지능 운영체계를 구축하고 인간과 조화를 이루는 더 나은 인공지능 시대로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